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 낚시하러 왔는데 지금 여기는 충주호입니다. 어디를 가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원래는 아산호 쪽을 좀 가려고 했었는데 최근에 이 며칠 새 자꾸 충주호에서 진짜 큰 친구들을 잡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조행기를 좀 보고 한번 찾아오게 됐고, 이 충주호가 겨울에도 많이들 찾지만 이렇게 봄철에 또 되게 재미있게 낚시를 좀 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온 곳은 지곡리, 지곡리 마을회관 검색하면 이쪽으로 좀 오실 수가 있고, 어, 상류로 이어져 있지만 뭐 개인적으로 충주호는 단순히 그냥 상류 쪽에 고기가 붙었는지 완전 깊은 곳에 있는지 정도만 포지션만 좀 확인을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외에는 어딜 가나 엄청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는 편이라서 일단 여기를 온 이유는 발판이 편해요. 어, 발판이 편한 것 때문에 어, 일 차으로 먼저 아침 피딩 겸 포지션 확인해보고 싶어가지고 이쪽으로 좀 왔고요. 어, 사전 조사를 아예 안 하진 않았고 좀 잡은 걸로 보이는 지인분들한테 연락을 좀 해서 좀 어떤 상황인 것 같은지 좀 물어봤더니 다들 하시는 말씀이 딱 pre-spawn 느낌이라고 이야기를 좀 많이 하셔서 그 알자리 베드가 육안, 육안으로 뭐 확인이 이렇게 잘 되는 정도는 아니고 수온도 아직 좀 차가운 편이고, 그렇지만 나오면 크다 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큰 배스 한번, 큰 거 한 방 노려볼 생각이고요. 지금 준비한 건 매그드래프트 육 인치짜리 준비했습니다. 뭐 오 인치도 있고 더 큰 팔 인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육 인치가 가장 메인이 좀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미국에서 좀 많은 인기를 좀 끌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게임 체인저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한 방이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루어들은 전반적으로 제가 좀 큰 녀석들을 잡아본 경험이 있거나 혹은 큰 녀석을 잡는데 좀 유리하다라고 알려져 있는 루어들 위주로 좀 준비를 많이 해봤고요. 계속 낚시를 하면서 상황을 보면서 풀어보겠습니다. 안 빠져요. 이거 뭐, 뭐지 이거? 풀이 아닌데 이거? 그런 것 같아요. 풀이 아니에요. 알바야.
내 생각하고는 안 따라와. 가까이 따라오는 건 맞는데 호기심은
음, 근데 아까 거기서도 그렇고 뭔가 먹고자 오는 것보단 좀 호기심으로 오는 게 좀 강한 것 같긴 해. 어디? 아, 그러네. 큰데? 어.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놓고 쫓아내네.
가자. 아, 배스 진짜 많다 여기. 근데 여기 웬일로 낚시하는 사람이 없을까? 일단은 이쪽보다는 이쪽이 확실히 배스가 개체가 많이 보이니까 저기다 차 대고 예, 원래 옛날에 했던 데처럼 내려가가지고 좀 멀리서 캐스팅을 좀 한 다음에, 그지? 오케이, 가자. 아하. 두 군데 포인트에서 내상을 입고 이제 다른 데 가려고 했는데 지나가다가 다리가 있어서 좀 보니까 큰 것들 작은 것들 골고루 어, 많이 육안으로 확인이 돼가지고 차 세우고 급하게 한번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도화리, 도화대교 밑인데 제가 여름에 재미 종종 보는 자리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접근이 좀 편하기도 하고 주차도 편하고 이래서 사람들이 워낙 많이 오는 자리다 보니까 약간 pressure에 대한 우려가 돼서 안 들리려고 했는데 뭐 아침에 하고 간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일단 보이진 않고 또 눈으로 배스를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한번 잡아보려고 왔습니다. 일단 물이 너무 맑기 때문에 조금 접근을 조심해서 하려고 하고요. 희철아, 나 평광 아니니까 배스 보이면 말 좀 해줘. 어디? 체이스 해? 체이스가 있다고 하니까. 오, 앞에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로 앞에 봤다. 잡아보겠습니다. 쳐다본다.
멀리서 보고 있어요. 경계심이 엄청납니다. 굉장히 자연스러운 내추럴 컬러랑 내추럴한 액션을 보여주는 엄청 흐물거리는 웜이거든요. 토너먼트 크롤인데 지금 내 루어 보고 있어. 하, 관심도가 떨어졌어. 이 알짜리 찾는 애 맞는 것 같아. 자리를 안 벗어나고 계속 쳐다본다. 근데 저기를 알짜리로 확 무조건 정한 느낌은 아닌 것 같고, 일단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발 앞에다가 떨어뜨려 줄게요. 어, 아, 야, 저기 짝지어 있다. 야, 롱 웜 없지? 하, 차에 갔다 오기 싫은데.
그래?
얘네 minnow나 이런 걸로 빠르게 액션 주면은 도망갈 것 같거든?
내 거 같은데.
내 거 쓰고 있는데 쫓, 쳐다보고 쫓아오는데 먹지를 않아.
응. 몇 자리야?
알짜리를 확정 지은 건 아닌 것 같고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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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음.
Nice! Sight fishing이다. 와, 오케이. 나이스. 와, 힘 엄청 좋아. 나이스. 아, 반갑다. 야, 눈이 완전 빨간색이야. 아우씨.
훅이 아래턱에 걸려가지고 못 잡겠어. 우와. 나이스. 아, 어? 런커는 안 되지. 아, 야, 눈, 눈 색깔 봐, 눈 색깔. 와, 미쳤다.
좀 같아.
야, 이렇게 빨간 건 난 처음 봐. 주황색은 봐도 이건 진짜.
못 잡아보던데?
어, 이거는 근데 완전 새빨간색이다. 나이스. 아, 값지다. 나도. 이거는 여기 회유하던 개가 먹은 게 아니라 뒤에 있던 애가 갑자기 스위치 와가지고, 근데 내 꼬를 바닥을 찍은 게 아니라 중층에서 swimming 치면서 가지고 온 거였거든?
아,
그게 좀 더 맞는 것 같아. 진짜 고맙다, 배스야. 진짜로. 어쨌든 지금 느낌이 전반적으로 알짜리 들어가기 전, 직전 이라서 굉장히 예민한데, 전에 갔던 자리에서 다 써봤던 것들은 안 먹어가지고 더 위화감을 줄여줄 수 있는 굉장히 흐물흐물거리는 이제 메가배스 토너먼트 크롤러. 사이즈는 입 닫고 위턱 기준 사십삼 정도? 사십삼 정도 나옵니다. 음, 상태가 굉장히 좋고 건강한 배스. 고마워. 토너먼트 크롤러 오 점 오 인치. 쇼크리더가 다 쓸려서 쇼크리더 좀 다시 매고, 방금 잡았을 때 네꼬리그지만 바닥을 공략하진 않았거든요. 어, 오늘 다른 포인트들에서 낚시를 했을 때 제가 느낀 걸로는 배스들이 이제 자기보다 조금 더 위쪽에 포지션에 있는 것들에 대해 반응이 좀 있었고, 그렇게 체이스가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네꼬리그를 중층에서 swimming 하듯이 운영을 좀 했고, 제가 원래 사이트 피싱으로 노리던 개체가 아니라 뒤에서 갑자기 스위치가 들어와서 어, 먹어준 개체가 있었어요. 그래서 좀 잡을 수 있었고, 지금 제가 사이트 피싱으로 노리던 개체 두 마리는 저기 아직 그대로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는 그냥 일 점 팔 그램 sinker 달았는데 지금은 영 점 구 그램 sinker로 더 폴링 느리고 swimming 더 줄 수 있게 해가지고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디 갔나? <coughs> 나이스. 확실히, 와, 나이스.
오케이, 정답인 것 같아요. 싱커 가볍게 해서 좀 더 그 no sinker에 가깝게 느린 폴링, 느린 폴링이고 배스들보다 위에 있는 자리에서 건드려주는 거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Nice. 얘도 눈 빨갛다. Good shot. Nice nice. 아주 좋은데? 아니, 아까 내가 swimming처럼 해서 잡았다 했잖아. 그래서 싱커 영 점 구 그램으로 내렸거든. 바로 먹네 그냥. 아까도 근데 폴링에 쳐다보긴 했었거든. 일 점 팔 그램일 때도. 근데 이제 폴링에 쳐다보고 말았는데 폴링이 느리니까 먹네. 고맙다. 어떻게 스피닝에 기회를 한번 줘?
있어.
오, 자존심이야?
갖고 온 사람 너무
그래? 아, 원래 오늘 삼 킬로그램 잡겠다고 막 채비 큰 거 챙겨오고 막 무거운 거 챙겨오고 그런 것들로 세팅을 준비를 했는데 역시 충주호는 원하는 대로 낚시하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연타를 했다는 거는 뭐 여기 있는 친구가 알자리 때문에 어, 자리를 사수하느라 먹은 것도 있겠지만 멀리서 체이스가 와가지고 덮친 친구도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패턴이라고 말을 해도 되지 않을까. Nice nice. 드디어 잡았다. Nice nice. 사이즈 좋네.
끝났어.
Free rig? 고생했다. 잡았어. 우리 이제 밥값 했어. 이제 밥 먹으러 가도 돼. 아, 좋네. 뭐야?
생고.
센코. 톡톡톡?
초슬로드리.
<laughs> 진짜 조금 애매하네. 안 가라앉는다. 음...
있어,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갯바위 낚시 아니야? 아, 솔직히 계속 골창 들어가면서 하면 잡을 것 같은데 힘들어서 못해 이제.
아, 그래도 오늘 이겼어.
맞아?
뭘 이겼지? 난 모르겠네.
나도 잘 모르겠는데.
정말 재밌었잖아.
아까 재밌긴 했지. 근데 두 마리 다 손으로 전달되는 감동은 거의 없었어. 보고 챘어, 보고. 아, 이거 여기 올라가는 게 사실 힘든 건 아닌데 누적돼가지고 힘들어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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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어쨌든 오늘 낚시는 하, 여기서 마치고, 원래 처음에 계획했던 거랑은 아예 다르게 흘러갔는데 그래도 나름 재밌게 했다. 그래도 둘 다 꽝은 안 쳤으니까.
꽝 칠 줄 알았어. 너 잡는 거 보고, 아, 스피닝.
아, 어쨌든 이제 곧 비가 온다고 했고 예보상에도 구름도 좀 저렇게 보여서 정리하고 좀 들어가 보려고 하고, 원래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계획은 이 주에 하나는 올리자가 목표였는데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요. 어쨌든 뭐 노력은 하겠지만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여기서 마무리.
감사드리겠고가 뭐야, 임마. 시청자. 시청해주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야, 나 깐지러서 그런 말 잘 못하겠어. 네가 했으니까 됐지.
내가 했으니까 난 뭐.
너 고정 출연자. 어쨌든 여기서 마무리. 감사합니다. 후아!